간이 사업자인데 해외 직구 제품들을 되팔이하는 사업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. 이것도 근데 일단 잘못됐습니다. 해외 직구라는 것 자체도 구매대행 사업자면은 개인 사용 목적을 사실 가지고 통관을 대신 해주는 건데, 개인 목적을 가지고 수입한 물건을 되파는 거는 법에 어긋납니다. 어쨌든 사업을 할 때 제 카드로만 꼭 결제를 해야 되나요? 매입할 때 요즘 카드로 많이 하시잖아요. 온라인 셀러들도 뭐 품절 난 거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하기도 하니까 그때 매입 카드를 쓰잖아요. 이럴 때 카드를 꼭 내 사업자, 내 명의로 된 카드로만 꼭 해야 되냐? 아니, 한도가 부족한데? 어, 매입해야 되는데 한도가 초과래요. 그럼 부모님이나 내 친구 카드 이런 거 빌려서 하면 되나? 야, 한도 초과래. 이거 지금 매입해서 보내야 되는데, 동대문 모자 지금 카드 결제해서 보내야 되는데, 동대문 옷 카드 사서 보내야 되는데 한도 초과를 빌려줘. 그럼 이게 매입 공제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실제로 카드로 해서 영수증을 가지고 있어. 이거 제출하면 매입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정답은 됩니다. 근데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가족 명의는 돼요. 그리고 회사 직원 명의는 돼요. 대신에 그 용도가 확실하게 동대문 의류하시면 사업과 연관이 있어야 되죠. 의류 판매하고 의류 매입이면 진짜 되는 거고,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별도로 표시된 매출 전표가 있으면 된다. 됩니다. 그냥 친구 거 빌리는 건 안 되겠지만 가족이나 회사 종업원 명의이고 사업과 관련이 있으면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. 여러 개 알아보니까 실제로 그렇습니다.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 등 가족 명의의 신용카드, 사업과 관련한 비용이면 된다. 그리고 회사 종업원 명의도 된다. 어, 요거 모르셨을 것 같아서 알아두시면 괜찮습니다. 어, 열심히 막 동대문 거 지금 이제 파는데 카드 많이 제가 예전에도 얘기 드리지만 구분해서 쓰라고 하잖아요. 매입 비용 구분해서 쓰면 좋은데, 초반에 사업 처음 여실 때 저도 그렇지만 요즘은 막 깐깐하잖아요. 통장 개설도 깐깐하고, 통장 요즘 막 처음 열면 이체 한도 십만 원 막 이러잖아요. 그거 풀려고 막 매입해서 계산서 제출하면 이제서야 막 풀어주고 이러는데, 카드 한도도 높지 않을 텐데 그럴 때 부모님 거 빌려서 하셔도 된다.